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인의 장우석입니다.
와인의 이준형입니다.
예. 저희가 이제 거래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볼 건데, 새삼스럽게 무슨 거래 시간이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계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왜냐하면 이미 거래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 거래 시간은 미 현지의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준비한 거고요. 우리가 그 이제 한국에 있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시간이 전체 거래 시간이 다가 아니고요. 저희 한국은 조금 이렇게 줄어든 시간만 거래하고 있는 거죠.
네.
이번 시간에 전체적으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한번 그 미국 시장 소개해드릴 때 이거를 커버를 했었어요.
예.
근데 이번에 또다시 커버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동안 살짝의 변동이 있었습니다.
네, 예. 예, 또다시.
네, 그 변동 부분도 살짝 짚어드리면서 한번 살, 네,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간단하게 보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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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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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일단, 예, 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한번 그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예, 예, 예.
차트 한번 보시죠.
예.
나스닥 거래 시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스닥의 정규 거래 시간, 지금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고 우리가 쉽게 손쉽게 거래하는 정규 거래 시간이죠.
예.
어, 미국 시간으로 아홉 시 삼십 분 아침에 시작을 해가지고 저녁 네 시에 마감을 하는데, 한국 시간으로 서머타임이 적용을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열 시 삼십 분부터 해가지고 새벽 다섯 시, 지금 우리가 거래를 그렇게 하고 있죠.
음. 예, 예, 예. 예, 지금이죠, 지금. 예, 예, 예.
아직 서머타임 적용이 됐으니까.
예, 예, 예. 음, 음.
서머타임 종료되면 한 시간씩 밀린다라는 거.
음. 예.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새벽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음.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변동이 없죠.
예.
네. 근데 이제 변동이 된 건 뭐냐면은 한국 거래 투자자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pre-market 거래 시간이 변동이 됐는데요.
예, 예, 예. 음.
예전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렸을 때는 pre-market이 한 시간 반 전부터 시작을 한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정규 거래 시간이 새벽 아침 아홉 시 삼십 분부터면은 어, pre-market은 여덟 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거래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새벽 네 시라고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Pre-market 새벽 네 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거래가 되고요.
음. 예.
네, 그리고 애프터마켓은 네 시에 끝나죠. 네 시에 끝나는데 네 시에 끝나면은 저녁 여덟 시까지 또 길어졌다라는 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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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pre-market에서 거래되는 것은 이제 정규 거래 시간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뭐 시, 뭐 시가라던가 저가라던가 고가 이런 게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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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희가 이제 이걸 보면서 이제 느끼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그 미국은 이제 장전 혹은 장 마감 후에 실적이나 이제 기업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죠. 물론 이제 뭐 가격이 워낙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위험성이 있긴 하지만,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제 프리마켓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도 일부 종목은 일단 지금 열 시 반에 시작하는데 그 전에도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쵸.
사실은 가능한데 이제 가능하지만 많이 할 수 없는 그런 이유가 있는데, 그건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네.
왜 그 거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를 많이 할 수 없는지, 예, 한번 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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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한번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커버를 했던 것 같은데요. 간단히 보죠.
시간 외의 특징인데요. 일단 최우선 매수 매도 호가 외에는 다른 호가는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것도 미국에서는 가능한 거죠.
예, 그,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국에서는 어차피 최우선 호가밖에 안 보이니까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유동성이 많이 떨어진다라는 거. 정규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제 모든 사람들이 시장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유동성이 상당히 떨어지고, 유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또 호가가 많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뭐 일 달러의 매수가 있으면은 뭐 일 점 뭐 공오, 일 점 십 센트의 매도가 있고, 이렇게 십 센트 가까이 호가가 벌어지고 그 이상으로도 벌어질 수 있고요.
뭐야? 음, 음, 예, 예,
호가가 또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계속해서 크게 변동을 하고요.
예,
정규거래까지 이 가격이 지속된다는 보장은 없다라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장외에서 일 달러에 거래를 했는데 장이 개장을 할 때 일 달러에 개장을 한다는 보장은 없고, 오히려 일 달러 미만 뭐 오십 센트에 시작할 수도 있고 일 달러 오십 센트에 시작할 수도 있고 크게 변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보장이 없다라는 거죠.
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갈 수도 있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지정가 주문 외에만 접수를 할 수 있고 뭐 시장가라는 게 없다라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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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시장 외에 참여하는 대다수는 기관이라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일, 일반 투자자들은 거의 없다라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개인보다는, 예, 예, 예.
그리고 장외 거래인 만큼 이 시스템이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습니다, 사실.
음, 음, 음.
예.
이 부분은 지금 나스닥이나 이제 그 뉴욕 Stock Exchange 그 홈페이지에 아예 이게 딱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시간에 정규 거래에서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 자기들이 책임지지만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시간의 거래에 대해서는 개런티 하지 않는다. 자기들이 다소 좀 불안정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그 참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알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pre-market에 거래할 수 있지만 다소 좀 하기 힘든 부분들이 뭐 유동성 부족, 호가가 크게 벌어지고 가격 변동성이 커지고 또 어 지금 막 실적이 좋게 나와서 pre-market 주식 샀는데 정규장 넘어가면서 그 흐름이 완전히 끊길 수도 있어요. 예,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참고해 보신다면 아, pre-market에 쉽게 쉽사리 들어가기 좀 어렵다. 그리고 이제 애프터마켓은 아예 안 되죠. 한국에, 한국에서는 아예, 예, 아예 안 됩니다.
그렇죠. 한국은 아예 안 되고.
아예 안 되기 때문에 그건 완전히 참여하시기가 좀 힘들고요.
<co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이제 다소 이제 좀 바뀐 부분이 있다면 pre-market하고 애프터마켓 거래 시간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다는 부분들.
그렇죠.
새벽 네 시에 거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보다는, 예, 그렇죠.
저녁 여덟 시까지도
한국보다는 상당히 거래 시간이 늘어났는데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 뭐냐면 그 당일 당일 발생하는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왔을 때 시장 참여자들이 뭐 매수 혹은 매도를 즉각적으로 할 수 있도록, 예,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좀 늘어났다는 점이고요.
할 수 있는. 네.
나스닥 다음에 이제 뉴욕 Stock Exchange에 한번 상황을 봐야 되는데 잠깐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뉴욕 Stock 저희가 공부할 때 엔아이에스이에 그 세 가지 있었죠. 그냥 엔아이에스이, 그 다음에 엔아이에스이 아멕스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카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통합이 됐죠. 하나로.
네.
예. 그래서 일단 가장 크게 거래가 되는 시장이 엔아이에스이 알카인데 이게 이제 알카가 원래 예전에 이씨엔 중에 하나였는데 이걸 통해 전자 거래하는 건데 이 알카가 규모가 너무 커지다 보니까 하나의 거래소 승격이 되면서 지금 이제 뉴욕 Stock Exchange하고 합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거래소로 지금 이제 자리 잡은 엔아이에스이 알카 거래 시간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뭐 거래 시간은 변동한 건 없어요.
예, 예, 예.
알카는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규 거래 시간을 보시게 되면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예전하고 동일하죠.
네, 똑같죠?
예, 한국 서머타임도 동일하게 적용되고요. 이제 pre-market 역시 근데 바뀌었는데요.
음, 음, 음.
Pre-market 역시 네, 새벽 네 시부터 거래가 된다라는 거예요. Aftermarket은 변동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눈에, 눈에 띄는 건 뭐냐면은 이제 auction table이라고 해가지고, 예, auction이라는 것은 동일 호가, 동시 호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한국 시간, 한국말로. 예, 이제 pre-opening session하고 뭐 opening auction period 이게 있는데요.
예,
어, 시간을 말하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pre-market을 시작을 하는데 pre-market도 어떻게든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음,
예, 근데 그 시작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하냐, 가격을 어떻게 형성을 시키느냐, 이걸로 인해 가지고 동시호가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음,
그 시간대가 pre-opening은 어, 새벽 네 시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pre-open 시작은, 그 동시호가 시작은 새벽 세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한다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동시호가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멈추는 게 새벽 세 시 오십구 분.
네, 그렇죠.
개장하기, 그러니까 pre-market 개장하기 일 분 전에 멈추고 이게 환산이 된 다음에 네 시가 딱 되면은 그때 동시호가로 함께 이 가격이 지정이 된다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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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일반적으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시작할 때 그냥 딱 맞는 가격이 있으면 딱 시작하는데 그 엔와이에스이 알카는 이제 새벽 네 시에 시작하긴 하는데 그 전에 세 시 반부터 주문 접수를 받고요.
네. 그렇죠.
체결 안 됩니다. 주문 접수를 받아서 세 시 오십구 분부터 네 시까지 일 분 동안 그때 이제 주문 들어온 주문들을 정리하는 시간인데 이때는 주문이 취소도 못 하고요. 새로운 주문이 넣지도 못합니다. 딱 얼어있는 시간이죠.
네.
한 시간, 일 분 동안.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일 분 동안에 가격을 취합해서 거래량을 취합해서 가격이 딱 나오면서 네 시에 이제 pre-market 정규가 아닙니다. pre-market 시작이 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일단 이게 또 다소 어려울 수는 있, 있겠지만, 예, pre-market 그 시가를 결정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게 뭐 그 기준은 딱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일 종가 혹은 직전 종가에 가까운 가격이 일단 체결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량이 큰 게 이깁니다. 그러니까 그 직전이나 전일 종가에 가까운 가격, 그 다음에 수량이 큰 게 이긴다. 두, 두 가지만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굉장히 쉬운데, 한번 그 예시 일 번부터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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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시 일 번 한번 볼까요? 예.
이거는 이제 지금 이제 딱 보니까 그 전일 종가는 십팔 점 오공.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는 한눈에 봐도 체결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가격이, 예, 가격이 형성이 안 됐죠.
형성이 안 됐잖아요. 예.
오버랩, 예, 예, 예.
매수랑 매도가 맞아 떨어지지 않으니까
매칭되는 가격이 없죠. 왜냐하면 삼천 주는 십팔 불, 그 다음에 매도는 근데 이십 불 이상에서 지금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체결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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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끝난 거고요.
시가가 결정이 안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두 번째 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buy 주문이 삼십일 분에 십구 불에 들어왔죠. 근데 그 다음에 매도 주문을 천 주에 넣었어요. 그럼 이제 이게 매수가 십구 불이고 매도가 십팔 불이면 당연히 십구 불에 체결이 되겠죠. 당연히. 그죠? 당연히 체결되는데 일단 이제 그 다음 가격도 다 봐야 됩니다. 왜냐면 가격이 공통되기 때문에 일단은 십구 불에 체결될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 그 다음 세 시 오십삼 분에 천주가 이십 불에 매수 주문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오십육 분에 십구 불 천주 매도 주문이 들어왔어요. 그럼 이것도 매수가 이십 불이니까 당연히 십구 불에 매도한 게 이십 불에 체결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십 불에 체결이 안 되고요. 십구 불에 됩니다. 왜냐면 그 이렇게 가격이 그 체결될 수 있는 가격인데 이십 불이냐 십구 불이냐를 따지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일 종가에 가까운 가격이 이기기 때문에 전일 종가에 가까운 거는 이십 불이 아니고 십구 불이죠. 그래서 이 두 번째 들어온 주문들도 십구 불에 체결되기 때문에 위아래 전부 다 공통된 가격이 십구 불이고요. 따라서 십구 불에 체결되는 거는 더 이천 주가 체결된다.
네.
예, 이해 못하신 분들이 있으시, 계실 것 같은데, 예.
조금 힘든 것도 있는데 참고를 하신다는 거, 하시라는 거예요.
이거를, 예, 이거를 지금 공부하지 마시고, 왜 공부, 이거 써먹을 일이 없어요.
왜냐면 우리 어차피 우리는 참고를 못 하니까요.
써먹을 일이 없고, 다만 이제 그런 거죠. 그 뉴욕, 제가 이 자료 왜 준비했냐면, 뉴욕 가격을 쭉 이렇게 보다 보면 갑자기 얼어버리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다 딱 가격이 바뀌어요. 그게 이제 왜 바뀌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왜 바뀌냐면 가격이 이제 접수를 안 받는 일 분 동안에 취합해서 정리하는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종가가 짠 하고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하다 보니까 좀 깊은 설명도 하게 되네요. 요거는 대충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종가 결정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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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종가 결정 하실 보면 비슷해요.
예,
예, 비슷하니까 뭐 딱히 어, 뭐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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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요것도 이제 다, 다른 건 보실 필요가 없고, 세 시 오십구 분에 가격을 취합해서 이제 그 가격하고 거래량을 따져서 이제 종가를 내보낼 준비하고요. 네 시가 딱 되면 가격이 딱 찍힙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근무할 때 세 시 오십구 분에 예를 들어서 씨티가 삼 불이었는데 네 시 딱 되면서 삼 불 십 센트로 끝나니까 사람들이 어, 왜 가격이 십 센트가 변했냐라고 말씀하신 굉장히 예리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게 사실 이제 우리나라 치면 일 분 동안의 동시호가, 예, 그런 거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그 천주가 오십 불에 주문이 들어오고요.
네. 동시호가. 예.
오천주 매도 주문이 사십구 점 칠오에 들어와 있는데, 이게 당연히 천주가 체결되겠죠. 그렇잖아요. 오십 불에 주문하는 사람들이 사십구 불 칠십오 센트에 당연히 천주가 되겠죠. 예, 이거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이게 참 그 어려울 수가 있는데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사십일 점 오에 매수 주문 천주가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십일 불에 천주 매도 주문, 사십일 점 이오에 천주 매도 주문이 들어와 있는데, 일단은 가격을 먼저 결정하고 그 다음에 수량을 따지면 되거든요. 근데 가격을 먼저 결정해야 되는데 가격은 어떻게 되냐면 그 직전 가격이 사십일 점 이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사십일 점 오에 천주가 매수 주문 들어왔기 때문에 사십일 불이나 사십일 점 이오는 당연히 체결됩니다. 그러면 가격만 결정하면 되는데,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전 가격에 가장 가까운 가격, 그러니까 직전 가격이 지금 사십일 점 이오이기 때문에 사십일 점 오, 사십일, 사십일 점 이오가 있지만 무조건 사십일 점 이오에 체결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예, 그래서, 그래서 사십일 점 이오라는 가격이 나온 거고요.
음,
그 다음에 그러면 거래량은 어떻게 따지냐? 거래량은 사십일 점 이오라는 가격이 체결, 그 책정이 됐기 때문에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십일 점 오하고 사십일 점 이오는 체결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그 사십일 불에 천주하고 마켓 주문, 그 천주 매도 주문하고 매수 마켓 주문 이천 주 그게 있는데 요거는 시장가 주문이기 때문에 또 사십일 불도 사십일 점 이오에 들어오는 가격이기 때문에 삼천 주 전량이 체결되고 종가는 사십일 점 이오에 체결됩니다. 어려우실 겁니다. <laughs> 예, 어려우실 건데 이거는 나중에 이 동영상의 좋은 점이 또 그거잖아요. 계속 반복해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나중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사실 이거 설명하려고 한 건 아닌데, 예, 좀 어렵게 됐습니다. 예, 그 다음, 예, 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거래 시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알카 거래 시간인데요. 어, 뭐, 애프터마켓 거래 시간인데요.
예,
역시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예, 또 거래가 되고요.
예, 예,
역시나 뭐 종가나 이런 게 포함이 되지 않고요. 거래 가능 종목 같은 경우는 칠천팔백삼십칠 종목으로 거래수 제일 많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예, 뭐 밑에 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멕스가 남았죠.
아, 예, 그렇죠.
엔와이에스이랑 아멕스 이렇게 남았는데요.
예,
아, 엔와이에스랑 아멕스 같은 경우는 pre-market이나 aftermarket이 없습니다.
예, 없고요.
예, 정규 시간만 있고 정규 시간은 뭐 일반 우리가 거래하는 시간이랑 똑같다라는 거, 예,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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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종합적 정리해보면 시간이, 거래 시간이 많이 늘어났다는 점. 예, 그렇죠? 그래서 일단 그 시장 참여자들이 더 많은 시간에 거래를 할 수 있지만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또 사실 좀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많은 사람이 참여하진 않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관들이 대부분 참여하는 시장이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미국 현지의 거래 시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